아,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 주간 편안하셨습니까? 예, 오늘도 우리 목요기도회에 예, 오신 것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예, 우리 어, 뜨거운 심령으로 기도하고 또 목사님을 통해서 은혜 받고, 그래서 우리가 세상으로 나아갈 때에 예, 우리의 마음이 기쁨을 얻고 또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어진 어, 하나님께서 하라 하시는 그 명령에 우리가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합니다. 예, 여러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지구상에서 최빈국이었던 이 나라에 복음을 허락하시고 한강의 기적을 이루며 부유한 나라로 축복하여 주셨으나 다른 사람은 관심 없고 오직 나만 잘되면 된다는 이기심과 아버지 하나님 물질 만능의 만몬과 기복신앙 배교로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며 세우신 교회에 자유 대한민국이 병들고 해체되어가는 총체적 위기에 놓여있는 이때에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들을 불러 아버지의 얼굴을 구하며 나라와 교회를 위하여 기도할 기도의 용사로 불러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외면하고 교회가 병들고 부끄러운 모습으로 아버지의 영광을 가로막은 저희들의 죄를 용서하옵소서. 주사파 정권의 폭정 앞에 아무런 저항도 하지 않는 무기력하고 교회의 안타깝고 안타까운 현실 가운데 오직 하나님의 긍휼을 구합니다. 능히 못함이 없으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회개하며 도우심을 구합니다. 이 자리에 함께한 우리 홀리파워 기도 용사들이 나라와 교회를 일으켜 세우는 일에 쓰임받는 도구 되게 하옵소서. 오늘 말씀 전하실 안희환 목사님 능력의 장중에 붙들어 주셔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며 힘과 위로를 얻는 능력의 말씀 선포하게 하옵소서. 섬기시는 교회와 하시는 모든 사역 가운데도 함께하사 어떤 핍박과 어떤 환난에도 넉넉히 승리하는 교회로 든든하게 서게 하옵소서. 오늘 예배의, 예배와 기도회의 모든 순서 가운데 성령 하나님 함께하사 하나님 받으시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의 마음을 모아서 한 번 더 주님께 신앙 고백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 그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 좋으신 하나님.